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전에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형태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인칭대명사와 관계대명사에 대한 비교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관계대명사도 대명사의 일종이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익숙한 인칭대명사를 비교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명사나 대명사는 영어에서 격이 있는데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를 처음 배울 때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이런 식으로 인칭 대명사의 격변화에 대해서 외웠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관계대명사는요, 그와 마찬가지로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있는데요. 일단 인칭대명사 I와 관계대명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인칭대명사 주격은 I, 1인칭이죠. 나를 말하는 겁니다. I, my, me로서 이렇게 세 가지의 격의 형태가 다 다릅니다. 관계대명사도 who, 주격이면 who고요. Whose, whom 이렇게 모양이 다 다릅니다. 자, 이제는 2인칭 단수나 복수의 격변화를 볼까요? You, your, your. 자, 주격과 목적격은 형태가 같죠? 또 다른 관계대명사를 보겠습니다. Which, whose, which 또는 that, that. 어떻죠? 주격과 목적격의 형태가 같죠? 그리고 소유격은 whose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칭대명사와 달리 관계대명사는 그 수가 굉장히 적은데요. 중복된 거를 제외하면 딱 5가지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Who, whose, whom. 그 다음에 which, whose는 중복됐으니까 빼겠습니다. 또 여기도 which 중복됐으니까 빼고요. That. 그래서 모두 5가지의 형태가 있는데요. 이 우리가 전치사는 앞전자라고 해서 뒤에 이제 명사가 오죠. 그런데 명사뿐만 아니라 관계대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전치사 of, 예를 들면 of라고 해볼게요. Of 다음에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중에서 어떤 것이 오죠? 네, 바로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격이 와서 me가 와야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올 경우에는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오겠죠. 그래서 whom이나 which나 that 세 개 중에 하나가 올 수 있는데 영어에 특약사항이 있어서요. 전치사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of는 못 온다. 그러면 결국 전치사 다음에는 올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whom이나 which 이 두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가 오는 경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볼게요. 시간의 전치사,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on과 관계대명사 이 경우에서는 which가 사용되는 경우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I can remember. 나는 기억할 수 있다. The day. 1번 문장에서요. 2번 문장 볼까요? We had. 우리는 저녁 식사를 했었어요. On that day. 자, 1번과 2번 문장에서 the day와 that이 중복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2번 문장을 요 that 중복됐으니까 이 중복된 단어 대신에 관계대명사 on을 넣게 되면 이렇게 on which를 넣게 되면 on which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만 하면 3번처럼 하면 관계대명사절이 아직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관계대명사는 맨 앞으로 나와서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3번의 on which, 문장 맨 뒤에 있던 on which가 4번처럼 on which로 앞에 오게 되면 on which we had dinner 이렇게 되면 비로소 2번과 같은 문장이 4번처럼 관계대명사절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1번과 4번을 같이 이제 합치게 되면요. 요 뒤에다가 on which we had dinner 이렇게 쓰게 we had dinner 이렇게 쓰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I can remember the day on which we had dinner인데 요 on which dinner가 관계대명사절이 the day를 수식하기 때문에 우리말로 하면요. 어떻게 되면 나는 우리가 저녁 식사를 했던 그 날을 기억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읽지 말고요. 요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가 있는 것은 반대로 이렇게 화살 표시 이렇게 하지 말고 수학처럼 요 which가 원래는 앞에 있는 요 선행사라고 하는데요. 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했잖아요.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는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on the day라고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읽으면요. 나는 기억할 수 있다. 뭐를요? 날인데 on the day, 그날에 우리는 저녁 식사를 했어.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빨간 거는 해석이고요. 요거는 직독 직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읽는데 요렇게 on which가 나오면 여기서 큰 호흡을 한번 주고 여기다가 뭘 한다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한번 호흡 주고 on the day, 그날에 우리는 저녁 식사를 했어. 이런 식으로 읽으면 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전치사가 들어간 문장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in이 관계대명사 which와 같이 쓰이는 건데요. 뭐 똑같은 메커니즘입니다. This is the place. 아까는 시간을 나타냈지만 요번에는 장소를 나타낸 the place가 쓰인 거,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2번도 보세요. 제가 동일한 문장을 사용했습니다. We had dinner in that place. 똑같이 중복됐죠? 그래서 중복된 that place 2번에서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면 in which가 이제 한 팀으로 묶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4번처럼 되는데 이제 1번과 4번을 합치면 뭐 간단하죠. In which 그대로 써주면 되는 겁니다. We had dinner 이렇게요. 그리고 앞에서부터 읽으면 됩니다. 이것은 장소이다. 그런데 그 장소에서 우리는 저녁을 먹었어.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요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 대신에요. 요게 장소를 나타내니까 뭐를 쓸 수 있냐면 where라는 뭐요? 관계 부사를 사용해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아까 그 시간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when을 쓰면 됩니다. 제가 설명을 빼먹었는데, 자, 이런 거를 관계 부사라 그래요. 그래서 전치사와 관계대명사 which는 이렇게 관계부사인 wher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전치사가 쓰였는데요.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와 관계대명사의 묶음인데 문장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I don't understand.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이유를. 자, the reason과 2번에 they hate. 그들은 미워한다. 나를 그 이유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reason이 겹쳤으니까 대신에 which를 쓰고요. 그래서 for which가 이제 한 팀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동해야 된다죠. 이끌어야 되니까. 그래서 비로소 이렇게 앞에 오면 4번과 2번의 문장이 4번처럼 관계대명사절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다 붙여야겠죠? 그래서 for which를 쓰고요. They hate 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뒤에서 빨갛게 된 거 먼저 관계대명사절 해서 이렇게 읽지 말고요. 앞에서부터 읽자 그랬죠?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이유를. 그런데 여기다가 which에다가 the reason을 대입해서 그런데 그 이유 때문에 그들은 나를 미워해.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별로 그렇게 어려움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그래서 이제 the reason하고 for which니까요. 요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 대신에 관계부사 why를 쓸 수 있다. 그래서 I don't understand the reason why they hate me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 in을 쓰고 관계대명사가 사용된 문장인데요. 1번 문장 This is the way. 이것은 방법이다. 2번 문장입니다. I teach English in that way. 그래서 역시 뭐 which를 that day 대신에 써서 3번처럼 in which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옮겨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4번처럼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데 여기다가 in which I teach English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방법이다. 방법이다. 그런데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서요. In the way, 그 방법으로 나는 가르친다 영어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in which 대신에 방법을 나타내는 관계부사 how를 쓸 수 있는데요. 여기에 또 하나 주의할 게 또 이런 문제가 또 시험에 많이 나와요. 별로 대단한 건 아닌데 영어에서 어떤 특약 조건이 있냐면요. The way와 관계부사 how는 같이 못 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둘 중에 하나를 없애면 됩니다. 그래서 this is the way 요거 없애고 I teach English라고 하든지요. 아니면 this is the way를 없애고 this is how I teach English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 가지의 경우의 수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 그거를 전부 관계부사인 when 시간을 나타낼 때요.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면 where, 그리고 이유를 나타낼 때는 why 그리고 방법을 나타낼 때 how로 이끄는 관계부사를 하고요. 여기에 시간을 나타내고 앞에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 이유를 나타내는 선행사, 그리고 방법 이런 게 있을 때는 이렇게 관계부사를 써서 나타낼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알아두고, 마지막으로 제가 고등학교 비상출판사에서 제가 이제 블로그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뭐 많이 조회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는 아무래도 글로 설명하려니까 조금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데, 제가 그 블로그에 그 글을 여러 이웃분들이 많이 보셨길래 제가 이번에 다시 이 비상출판사의 그 High School English 홍민표 대표 저자께서 쓰신 교과서 4과에 있는 문장입니다. 콜로세움, 우리 콜로세움이라고 그러죠. 콜로세움, 그 로마 원형 경기장입니다. 가지고 있다 80개의 아치, 문을요. 자, 그런데 요게 이제 우리 포인트입니다. 제가 심화학습이라고 했죠. 뭐 심화학습이라서 별거 없습니다. 이게 이제 8 arches니까 이것도 장소예요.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where로 바꿀 수 있는데 이 본문에선 through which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둘로 원래 나눠보면요. 관계대명사절로 합쳐지기 전에 The Colosseum has 80 arches 이렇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about 50,000 people 5만 명의 사람들이요. could go in and out in 15 minutes 15분 안에, 그죠? 들어가고 나갈 수 있대요. Through 겹친 게 뭐죠? 80개의 문입니다. 그래서 those eight arches 해놓고 요거 대신에 which를 쓰고 이 which, through which가 요로 이동을 했겠죠? 그런 다음에 이 3번의 이 전체 문장이 관계대명사절이 일로 붙은 겁니다. 그게 바로 1번이죠. 제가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콜로세움, 콜로세움은 가진다 80개의 문을. 자, 여기 어떻게 하라고요? 그런데 하고 이 선행사를 요 which에다가 대입해서 그런데 80개의 through가 전치사의 가장 기본적인 뭐라 그러죠? 통해서 이런 뜻이 있죠. 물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때는 80개의 문을 통해서 약 50,000 people이 could go 들어가고 go 들어가고 나온다 30분 안에. 이렇게 앞에서부터 내려가면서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은 전치사 관계대명사 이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런 대로 또 자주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을 제가 설명해 드린 그 네 개의 예문과 같은 단순한 문장을 아주 여러 번 연습해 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한 심화학습이라고 한 이 긴 문장에서도 잘 적용하면서 앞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읽는 그런 독서법을, 읽기법을 많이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 다른 내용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 동영상 강의 많이 구독해 주시고 제가 정기적으로 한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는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알람 설정해 놓으셔야지 그때그때 볼 수 있고요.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요즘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 질문 굉장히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